네, 사용된 엔진 보니까 일 점 영 터보 지디아이 엔진이 이렇게 탑재된 걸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요. 어, 꽤 상당히 깔끔하게 잘 디자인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엘이디 디알엘 같은 경우는 이제 디귿자를 좀 눕혀놓은 이제 아이라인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막혀 있네요. 이게 하이 부분. 뒤에 후면부 엘이디가 약간 기존 Kia 방식하고 좀 더 다른 것 같습니다. 화살표가 모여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세 갈래 돼 있는, 길게 하나 다음 거 하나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엘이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기아 프라이드입니다. 기, 뭐 현지명으로 리오로 팔리는 차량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했고요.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세우는 이제 일렬 이렇게 튀어나온 방식을 썼는데, 보드하고 이제 일치돼서 튀어나오는데 약간만 튀어나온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사각형 대치형으로 볼 수 있고요. 기아 쉬프트 밑에 버튼류, 큰 버튼, 뭐 대체로 깔끔하게 잘 이루어진 내부 구성을 볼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계기판도 원형으로 두 개 되어 있는 부분하고 중간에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앙 스크린 부분 위에 튀어나오는 그런 센터 fascia 쪽에 내비게이션하고 모니터를 설치했습니다. 밑부분도 이제 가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버튼류 뭐 정도로 전체적으로 어, 꽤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실내 형태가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